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주제, 바로 뱃살 이야기입니다. 운동도 하고 식단도 조절해봤는데 이상하게 배만 그대로인 경험 있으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뱃살이 잘 안 빠지는 이유부터 진짜로 효과 있는 가장 빠른 방법까지 정확하고 현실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뱃살이 그렇게 안 빠질까? 우리 몸의 지방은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피하지방, 피부 바로 밑에 있는 지방이고요. 다른 하나는 내장지방, 장기 주변에 쌓이는 지방입니다. 그 중에서도 내장지방이 문제예요. 이건 단순히 보기 싫은 게 아니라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까지 함께 올리는 건강에 직접적인 위험 신호입니다. 게다가 지방은 쌓인 순서의 역순으로 빠집니다. 즉, 살이 찔 때 가장 마지막에 쪘던 부위부터 빠지는데 배는 거의 항상 맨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유독 뱃살만 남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빠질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칼로리 적자, 즉 먹는 양보다 쓰는 양을 늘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건 절대 이론이 아닙니다. 지방이 에너지로 쓰이기 위해선 몸이 부족한 에너지를 지방에서 끌어와야 하거든요. 즉, 배를 빼는 운동이라는 건 따로 없습니다. 복부 운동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배가 들어가진 않아요. 몸 전체의 지방을 태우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가장 빠르게 뱃살을 빼는 세 가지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운동 루틴입니다. 뱃살을 빼는데 가장 효율적인 운동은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동시에 자극하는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즉 HIIT입니다. 하루에 10분만 투자하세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해보세요. 1분 제자리 달리기, 1분 점핑 잭, 1분 스쿼트, 1분 플랭크, 1분 버피. 이 다섯 가지를 23세트 반복하면 끝입니다. 짧지만 심박수를 확 올려주기 때문에 운동 후에도 지방 연소가 지속됩니다. 두 번째는 식단입니다. 식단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핵심은 단순하고 유지 가능한 식단입니다. 하루 세 끼를 이렇게 구성해 보세요. 아침엔 삶은 달걀 2개와 아메리카노 한 잔. 점심엔 현미밥, 닭가슴살, 그리고 채소. 저녁엔 단백질 쉐이크나 샐러드. 이렇게 3일만 유지해도 붓기부터 확 줄어듭니다. 식단의 목표는 배고픔을 참는 것이 아니라 몸이 불필요한 당분과 기름을 덜 받게 만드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생활 습관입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사실 운동보다 더 중요할 때도 있어요. 우선 수면입니다. 하루 6시간 이하로 자면 몸이 스트레스 호르몬, 즉 코르티솔을 분비하는데 이게 바로 내장 지방을 쌓이게 하는 주범이에요. 그리고 물. 하루 1.5리터 이상 꼭 마셔주세요. 물은 체내 노폐물을 빼주고 신진대사를 높여 지방 분해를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짜증나거나 불안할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폭식하거나 달콤한 걸 찾습니다. 이 습관이 뱃살을 만드는 가장 현실적인 원인이죠. 자, 정리해 볼까요? 뱃살 빼기의 핵심은 운동, 식단, 습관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루 10분 운동, 단백질 위주 식단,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이 세 가지만 지켜도 2주 안에 복부 라인이 확 달라질 거예요. 실제로 이 방법으로 2주 만에 복부 둘레가 4cm 줄고 한 달 만에 체지방률이 3% 이상 감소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공통으로 말한 건 단 하나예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하루 10분은 결국 아무것도 아니었다. 여러분, 뱃살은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건강을 보여주는 가장 솔직한 신호예요. 배가 나오기 시작했다면 그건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라는 뜻입니다. 하루 10분. 오늘부터라도 해보세요. 몸이 변하면 생각이 변하고 결국 삶도 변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도전 시작합니다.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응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뱃살 탈출을 함께할 건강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